안녕하세요. 금일은 2023년 FSRU 신조 프로젝트 관련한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바다 위 LNG 터미널로 불리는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저장 재기화 설비, Floating Storage Regasification Unit에 대한 글로벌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FSRU 관련 시장에서 2023년 입찰 또는 준비 중인 프로젝트는 싱가포르 LNG사가 추진 중인 프로젝트와 폴란드 가스 공급자인 Gaz System이 고려 중인 두 개의 프로젝트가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들 프로젝트는 FSRU를 신조로 발주할 가능성이 높은 프로젝트입니다. 두 나라에서 FSRU를 고려 중인 이유를 들어보면 기존 석탄 발전을 대체하면서 자국의 탄소 배출을 줄이는 목적과 함께 LNG선의 가스를 액체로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재기화의 해상 배관을 통해 육상에 공급할 수 있는 설비인 FSRU는 육상 LNG 터미널 대비 필요 부대 설비가 많지 않아 초기 투자 비용이 적고 공사기간이 짧아 육상 LNG 터미널의 대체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발주 가능성이 높은 FSRU는 미국 LNG 전문업체인 엑셀레이트 에너지사가 신규로 한 척의 FSRU 선박을 발주 예정인 것으로 23년 11월 초 전해졌습니다. 신조 가능성이 높은 FSRU 척수는 모두 싱가포르 LNG 한 척, 폴란드 Gaz system 두 척, 엑셀레이트 에너지사의 한 척까지 모두 4척입니다. FSRU의 건조 가능성이 높은 한국 조선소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의 경우는 FLNG 수주 및 건조에 집중을 할 것으로 보이며 그렇다고 수주전에서 완전히 빠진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4척의 FSRU가 필요로 하는 시점과 조선소에서 제공 가능한 건조 슬롯이 있는지 여부에 따라 FSRU의 선가 및 수주 가능성 여부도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별 특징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싱가포르 LNG사의 FSRU 프로젝트입니다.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발주하는 FSRU의 형태를 두 가지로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건조한 FSRU가 항해가 가능한 선박형 FSRU가 있으며 또 다른 형태는 자체 추진 바지선 형태의 FSRU입니다. FSRU 사업을 펼치고 있는 몇몇 선주사들이 싱가포르 LNG사의 프로젝트 입찰에 참여하였으며 입찰에 적합한 입찰자들이 최종 입찰에 초대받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LNG사가 고려 중인 연간 regasification 용량은 5m이며 FSRU의 가동 시기는 2030년 이전으로 잡힌 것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하였지만 FSRU를 신조하여 실제 운용을 위하여 투입 가능한 시기는 2027년 말 또는 2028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같은 경우도 슬롯을 예약하지 않는다면 선박을 인도받는 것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조선소의 경우는 선박을 발주하는 선사들과의 선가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는 것이 현재의 선박 건조 시장입니다. 선사들은 선박이 없는데 어떻게 FSRU 입찰에 참여하고 사업을 영위할 수 있을까요? 조선소들 중 제일 빠른 선박 인도가 가능한 조선소가 해당 프로젝트를 수주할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FSRU에 예상되는 신조 선가는 3억 5천만 달러 수준이며 현재 LNG 운반선의 신조 선가는 2억 6천만 달러 수준이므로 두 선박 간의 가격 차이는 큰 것입니다. 둘째는 폴란드 Gaz 시스템이 추진 중인 FSRU 프로젝트입니다. Gaz 시스템이 고려 중인 FSRU의 규모는 17만 큐빅미터급에서 18만 큐빅미터급이며 FSRU에서 육상으로 공급하는 천연가스의 연간 규모는 61억 큐빅미터입니다. 또한 두 번째 고려 중인 FSRU에서 공급하는 천연가스 연간 규모는 45억 큐빅미터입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는 일본 MOL과 BW LNG사 간의 경합에서 BW LNG가 사업권을 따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FSRU의 건조 가능성이 높은 조선소는 한화오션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최종 결과는 수주전이 마무리되고 결과 봉투가 열려봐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엑셀레이트 에너지사의 신규 발주 FSRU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은 미국 LNG 전문업체인 엑셀레이트 에너지사로부터 2022년 10월에 한 척의 FSRU를 수주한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주한 선박의 규모는 17만 4천 큐빅미터급이며 그 당시 선가 수준은 3억 3,700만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이번에 수주 가능성이 높은 조선소는 한국조선해양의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2022년 수주할 당시의 계약에 한 척의 옵션 물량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한국조선해양이 수주할 경우 높은 선가로 수주할 가능성이 낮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것은 대부분의 옵션 선박 계약 시 선가 수준을 이미 결정하고 계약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여러 영상에서 소개드린 것과 같이 한국조선 3사의 FSRU 건조 실적을 보면 한화오션은 12척, HD현대중공업은 11척, 삼성중공업은 10척입니다. 한국조선소의 설계 및 건조 실력은 주문주의 요구사항을 반영하여 선박을 건조하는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FSRU의 건조 실력과 생산성이 높은 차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